우리는 다양한 활동을 하며 하루를 살아갑니다. 일하고 생각하고 걷고 뛰고 열심히 운동도 합니다. 우리는 이 모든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어떻게 충전하고 있을까요? 여러분은 자신에게 필요한 육체적, 정신적 에너지를 충분히 충전하고 계신가요? 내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더 밀도 있게 스스로 초고속 충전을 할 수 있는 자기경영 헬스케어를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자기경영 헬스케어. 현대인들은 건강관리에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하면서도 스트레스, 우울증, 무기력, 번아웃 증후군, 공황장애 등의 갖가지 어려움을 겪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에 흐르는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컴퓨터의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운영체계에 의해 상호 연계 작동을 하듯이 인간도 자기경영 운영체계를 갖추어서 육체와 정신이 균형 잡힌 상태에서 활동이 이루어질 때 우리 안에 내재된 잠재 능력이 창조력과 함께 발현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체는 정보 에너지를 에너지 원동력으로 힘을 얻고 있으며 우리의 육체는 빛과 소리, 물, 음식, 공기, 열 등을 에너지 원동력으로 힘을 얻어 사용하게 됩니다. 자기경영 운영체계 중 사고 운영체계는 영체의 에너지 원동력원인 정보에너지 충전을 통한 정보 운영 등을 돕는 사고 운영 시스템이며, 이러한 영체의 에너지원인 정보는 크게 진리정보, 법리정보, 지식정보, 경험정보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반면 인체 운영체계는 육체적 에너지 원동력인 빛과 소리, 물, 음식, 공기, 열 등을 에너지로 충전할 수 있도록 돕는 인체 운영 시스템입니다. 그렇다면 육체와 정신의 에너지를 균형 있게 충전 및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인체의 신경계는 나무를 거꾸로 해놓은 모양과 구조가 비슷하기에 머리는 뿌리 부위, 몸통은 줄기 부위, 팔과 다리는 가지 부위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나무는 뿌리 부위가 가장 중요한 영향력을 미치듯이 뿌리 부위에 해당하는 뇌와 뇌신경은 인체에 가장 중요하게 영향력을 미칩니다. 그중 자기경영 헬스케어에서는 비강 부위의 압전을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비강 부위를 중심으로 복부와 손, 발 등의 압전이 강력하게 형성돼야 합니다. 비강 내 공기압을 높여주는 충전 표정을 지으면 비강 부위는 물론이고 복부와 손, 그리고 발에까지 압전이 자연스럽게 형성되면서 인체는 강력한 에너지 충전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뇌과학, 의학, 양자역학의 이론들을 기반으로 한 자기경영 헬스케어 교육은 온몸의 신경계를 활성화하는 에너지 충전 기술 교육입니다.
이처럼 에너지 충전 과정으로는 충전 사고, 충전 표정, 충전 호흡, 충전 스피치, 충전 동작, 충전 체조 등의 총 육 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러한 에너지 충전 단계를 통해 우리는 육체와 정신의 활기, 활력을 증폭시킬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인체는 어, 인체에 흐르는 이 전자기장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활성화되어지면서 그때 그 활기, 활력을 바탕으로 사람은 자신이 하는 그러한 생각들, 즉 그 정보들을 생체의 전류 에너지로 변환시켜서 그것을 어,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또 정신적으로 굉장히 유익하고 어떤 행복한 그 진취적인 사고를 할 수 있게 되면서 어, 상당한 이 창조력이 발현되게 되어 있습니다.
서양의학에서는 인체 에너지 또는 생체 전류, 동양의학에서는 기라고 말하며 결국은 생체 전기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이 생체 전기 에너지가 인체에 충분히 충전되면 기혈순환이 좋은 상태라고 하는데요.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분이 좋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생체 전기 에너지가 인체에 충만하게 되면 육체적으로는 활기, 활력의 상태가 되고 감성적으로는 매우 능동적인 의욕이 일어나며 사고적으로는 매우 활발한 입체적 사고가 가능해져서 메타인지 사고력 등이 발달하게 됩니다. 누구나 하루에도 몇 번씩 힘들거나 머리가 복잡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에너지원을 충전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지금 머물고 있는 곳에서 자기경영 헬스케어를 통해 지금 바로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